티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안내하는 티 소믈리에 이주연입니다. 평생학교 티 수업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차를 맛있게 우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가장 먼저 티를 우리기 위해서 무엇부터 준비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찻잎을 우릴 티팟 필요하겠죠. 그리고 찻잔 필요하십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담을 주전자 필요하실 거고요. 그리고 찻잎 필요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찻잎은 잎차 형태로 갖고 계실 수도 있고요. 또 티백형으로 갖고 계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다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여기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차를 우릴 때 거름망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갈게요. 이렇게 찻잎을 걸러내는 strainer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strainer를 구매하실 때는 받침대가 있는 게 편리할 거예요. 왜냐하면 티팟 안에 들어있던 거름망이 꺼나 나올 때 물이 떨어지면 좀 불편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받침대가 있는 거를 구매하시는 게 좋고, 또 하나는 여기 옆에 구멍이 나 있는 게 좋습니다. 구멍이 나 있지 않는 경우는 간혹 티팟 주전자에 고리가 있을 경우는 구멍이 없으면 이렇게 향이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구멍이 있는 strainer는 이렇게 구멍에 넣어서 넣어주시면 향이 날아가지 않으니까 strainer 구매하실 때는 구멍이 있는 게 훨씬 더 용이하실 거고요. 자, 여러 가지 모양의 strainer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틱형으로 된 strainer도 있는데요. 이 strainer는 이렇게 누르시는 거예요. 누르셔서 요 안에 찻잎을 넣겠죠. 그래서 찻잎을 넣고 이렇게 빼시고 머그잔 같은 것에 이렇게 넣으셔서 우려 드시는 strainer고요. 또 요 모양은 아주 예쁘게 삼각형 모양인데요. 이렇게 밑에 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찻잎을 건엽, 마른 찻잎을 넣으시고 이렇게 넣어서 티팟이든 머그잔이든 우려서 빼서 드시면 돼요. 이 모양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들어있죠. 거의 다 용량이 아주 작아요. 왜 그럴까요? 거의 한 잔 분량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평균적으로 티백에 들어있는 찻잎의 양은 평균적으로 이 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소분 한 잔 분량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거의 이에서 삼 그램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나는 집에 이렇게 strainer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어려워하지 마세요. 대개는 전부 다 이렇게 요리하실 때 쓰는 다시팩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다시팩에다가 티스푼으로 하나나 두 개 정도 상황에 맞추셔서 넣으시면 돼요. 거의 티스푼 하나가 일 그램이라고 친다면 두 번 정도 뜨시면 이 그램 되겠죠. 그래서 다시팩에 넣으셔서요. 어, 티팟에 넣었다가 빼서 드시면 돼요. 자, 최근에는요, 이렇게 티팟에요, strainer가 장착이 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strainer, 거름망이 티팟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strainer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되니까 이 점 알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까요. 차를 맛있게 우려봐야 할 텐데요. 우리기 전에 여러분 꼭 알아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차는 세 가지만 지키시면 무조건 맛있게 즐기실 수 있거든요. 그 세 가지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 물의 온도예요. 물의 온도고, 두 번째, 찻잎의 양, 세 번째, 우리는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어떤 차든 맛있게 우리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아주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찻잎이 그린 그린 하거나 또는 백차다, 녹차나 백차 같다 싶으시면 온도를 팔십 도 미만으로 낮추셔야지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찻잎이 가지고 있는 성분 중 하나인 카테킨이라고 하는 성분인데요. 이 카테킨 성분은 떫은 맛을 줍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많이 우려지기 때문에 온도를 팔십 도 미만으로 낮추셔야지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때에 따라서는요, 시간도 짧게 우리셔야 할 때도 있어요. 그 외에 홍차나 보이차 같이 갈색 잎의 찻잎들, 그러니까 산화나 발효된 찻잎들은요, 구십오 도 뜨거운 물로 우리셔야 해요. 때에 따라서는 일 분 우리실 때도 있고요, 삼 분 정도 우리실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여러분, 어찌됐든 찻잎을 물과 분리시키는 것이 중요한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아마 찻잎의 양과 물의 양이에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찻잎 일 그램에 물 백 밀리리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티백을 예로 들어볼게요. 티백은 한 개당 보통 이에서 이 점 오, 그 이상은 잘 안 넣어요. 거의 이 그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 그램 정도 찻잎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물의 양은 이백에서 이백오십, 때에 따라서는 삼백까지도 괜찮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 취향에 맞춰서 물의 양을 적정하게 맞추시면 되죠. 자, 이제 그럼 직접 홍차와 녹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녹차는 중국 저장성에서 나오는 국민 녹차, 중국의 국민 녹차인데요. 서호용정이라고 하는 녹차예요. 먼저 저울을 켜고 용정 찻잎을 넣도록 할게요. 찻잎이 많이 들어가네요. 사 점 오 그램입니다. 어우, 이거 너무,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네요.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눌려진 모습이 엄청 독특해요. 자, 이 녹차를 예열된 티팟에 거름망 넣어주시고요. 건엽을 넣습니다. 자, 홍차도 마찬가지예요. 홍차도 같이 준비해 볼게요. 홍차 찻잎도 똑같은 티팟의 사이즈니까요. 사 점 오 그램 넣을 거예요.
홍차는 제가 직접 블렌딩한 홍차 준비했어요. 자몽 honey black tea 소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렌딩된 홍차예요. 사 점 오 그램 준비했고요. 마찬가지로 strainer teapot 안에 넣어주고요. 준비된 건엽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물의 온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녹차는 몇 도냐? 팔십 도. 잊지 마세요. 어, 여러분 중에서 나는 떫은 맛이 별로야 하시면 온도를 낮춰서 삼 분 이내로 우리셔서 분리시킨 후 드시면 됩니다. 자, 녹차는 그래서 저는 팔십 도 준비했고요. 홍차는 구십오 도 물 준비했어요. 그러면 타이머 놓고 삼 분을 지정하고 물을 부으면 되겠죠? 자, 먼저 녹차부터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도의 물, 찻잎이 적셔지도록 골고루 점핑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고리에 맞춰서 티팟의 뚜껑을 닫습니다. 자, 이번엔 홍차 구십오 도의 뜨거운 물 부으시면서 삼 분 지정했습니다. Strainer 구멍에 잘 맞추셔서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삼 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자, 티를 우리기 전에 티팟과 찻잔을 예열하는데요. 예열하는 이유는 티팟 찻잔의 온도를 높게 유지해 주기 때문에 티가 더 잘 우러나오도록 해주고 티를 조금 더 오랫동안 따뜻하게 마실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예열하는 작업도 중요하겠죠. 우려지는 동안 찻잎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해 볼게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서호 용정이라고 하는 녹차는요, 구수한 생밤같이 아주 깔끔한 맛이 매력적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홍차는요, 제가 직접 블렌딩한 홍차인데요. 홍차를 마실 때 자몽 허니 많이들 아시죠? 그 flavor를 가지고 제가, 어, 직접 블렌딩한 홍차예요. 네, 삼 분이 다 됐네요. 타이머 껐고요. 이제 티팟에 찻잎을 분리시킬 겁니다. 자, 녹차 찻잎 건져내고요. 홍차 찻잎 건져냅니다. 사실 이렇게 잎차들을 한 번 우리고 버리시는 분 아무도 안 계실걸요? 우리 아까워서 한, 한두 번은 더 우리시잖아요. 그럴 때, 어, 삼 분 우리셔도 되고요. 뭐 삼 분 이십 초, 뭐 삼 분 삼십 초 이렇게 우리셔도 괜찮습니다. 때에 맞추셔서 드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 우려진 차를 따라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용정 녹차이고요. 팔십 도로 우렸고요. 홍차는 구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우리시면 되죠. 자, 다 우렸으니까 차를 맛을 보셔야겠죠? 먼저 녹차예요. 중국의 국민 녹차, 용정 녹차인데요.
아, 너무 싱그러워요. 음, 싱그러운 난초 같은 향과 생밤의 아주 깔끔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마실 때요, 입안의 향은 길게 유지가 되는데 혓바닥은 깔끔해져요. 아주 매력적인 중국 국민 녹차 용정입니다. 맛있어요. 자, 이제 그럼 홍차예요. 우선 향이 홍차와 루이보스가 블렌딩 되어 있고 flavor는 에센셜 오일로 담당을 했는데요. 아유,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 싱그럽고 시트러스한데 구수해요. 너무너무 매력적인 자몽허니 블랙 티입니다. 홍차는 사실 이렇게 사이드 끝에 여러분 티를 우리실 때요, 옅은 링이 띄어져 있거든요. 그 옅은 링은 싱그러운 잎, 이렇게 팁을 좋은 잎을 사용했다는 증거이기도 해요. 녹차는요, 이렇게 우리시면 위에 솜털같이 뭐가 막 떴거든요. 요것은 아주 여린 잎을 썼을 때만 보이는 pekoe라고 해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어, 먼지같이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게 먼지가 아니고 찻잎 뒷면에 달라붙어 있는 솜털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여리고 부드러운 잎을 썼다는 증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요, 티 우리는 방법 어렵지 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잎차이든 티백이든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자, 첫 번째 뭐였죠? 물의 온도, 두 번째 찻잎의 양, 세 번째 우리는 시간이었어요. 이 세 가지 꼭 기억하셨다가 맛있게 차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티 소믈리에 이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